안녕하세요, 마믹입니다. 오늘은 요청 게임 드래곤 빌리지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시작부터 아주 기분이 좋지 않군요. 보통 사진 권한을 요구하는 경우는 있는데 얘는 주소록과 전화번호부 접속 권한을 요구하네요. 게임하는데 뭔 짓을 하시려고? 물론 이거는 내 전화기가 아니라 블루스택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기분이가 그렇게 좋지 않군요. 어쨌든 일단 뭐 new 이런 거 떠 있는 게 꼴보기가 싫으니까 클릭을 해보고 있는데 뭐 하여튼 정신이 하나도 없고요. 어디가 시작이야? 여기가 시작이겠죠? 여기가 시작인 것 같아요. 하여튼 인터페이스랑 배경이 구분이 되지 않는다. 에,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기분이고요. 여기도 여백의 미가 좀 많이 느껴지죠? 음. 그래도 위아래는 잘 맞춰줬는데 공간을 오른쪽이 너무 비었다? 폰트 크기를 더 키워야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야, 이거 게임하는 거 아니었어? 이거 뭐 여기 추, 추측하는 곳이었어? 아니, 광고가 아니라 미친.
커피의 끝, 산뜻.
큰일 날 뻔했고요. 시작부터, 아니 시작부터 광고를 보라 그래. 여기 시작하는 거 아니었냐고. 탐험. 괴물을 만났습니다. 파이트. 내 드래곤이 그냥 알아서 싸우는 건가 보네? 그런가 봐요. 하여튼 여백임이 너무 심하고요. 이 레벨로 넘어가고 뭐 그런 거 없어? 없나 봐요. 뭐지? 마을에 가야 되나? 그거 뭐 되게 많은데 튜토리얼, 난파선 지역 모험하여 물의 전기 획득하기. 뭐를 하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. 난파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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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굴은 아닌 것 같고요. 되게 불친절하군요. 어, 구십 년도에 만들어진 게임이라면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게임의 역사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니까 옛날에 만들어진 게임은 그럴 수 있죠. 아니 이게 왜 계속 똑같은 데만 탐험을 해야 돼? 뭔가 느낌이 여기 계속 하다 보면은 일단 이십 레벨 찍으려니까 하다 보면은 레벨이 올라가는 건가? 계속 일 레벨인데? 난파선 탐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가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. 계속 탐험을 하다 보면 몬스터도 만나고 아이템도 생기고 뭐 그렇다는 거죠.
음, 시작하자마자 이가 좀 갈리고요. 음, 이미 충분한 기회를 준 게, 준 게 아닌가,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나 이런 시-, 생각이 드는데 갑자기 레벨 오가 풀렸네? 일, 이, 삼, 사가 있었는데 안 보였나봐요? 음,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구만. 보스를 이기지 않아서 못 나간다? 보스가 언제 나오는데? 하다 보면 언젠가 나오는 거야? 그런가 봐요. 어, 일반적인 시스템이랑 조금 다른데, 어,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. 배가 고파서 뭘 처먹어야 된다고 하고, 아, 보스 언제 나오냐고? 나왔다. 그 보스라고 뭐 특별히 더 강하지 않군요. 그 보통 그림 위에다가 효과를 덧붙이기 마련인데 레이어를 해가지고 그냥 그림 위에 그림을 그려놨네? 하여튼 여기서 물의 전기를 획득하는 게 저기 퀘스트에 있으니까 하여튼 여기 진행하면 되는 거겠죠. 그래서 뭐 강화하고 뭐 저쪽에 마을도 건설하고 뭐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한꺼번에 확 다 풀어줘가지고 오픈 월드라고 하긴 좀 뭐하고 메뉴를 갑자기 너무 많이 오픈을 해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, 이건 뭐야? 더블유지큐에스티. 음, 뭐 그렇고요. 이 여백의 미는 어떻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스킵이 있구나. 보상 따위는 포기했고요. 튜토리얼을 스킵을 했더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어, 대박입니다. 왜 일로 보내줬을까? 이제 상상을 해야 돼. 뭔가 클릭을 해보라는 게 아닐까? 제일 반짝이는 걸 클릭을 해봅시다. 아니고 드래곤 둥지에서 벌써 야스라고 시작부터? 아이템 코드 입력 어, 뭐 이런 보상받는 곳인 것 같고요. 뭐 싸우는 곳이고, 여기는 탐험하고 나서 추가 뭐 추가적인 것 같죠. 이 상점은 드래곤 체력 회복하는 것 같고, 길드는 딴 데 가입하라고 뭐 그러는 것 같고요. 그래서 결국 나가서, 어, 나가서 하면 되는 거죠. 이거는 요가 붙어있는 건 보통 상점이더라고. 어, 그렇고요. 어떻게 나가? 나가는 곳이 어디였더라? 메뉴였나? 퀘스트가 아니고 뭐 받을 수 있는 게 있네? 어... 없어! 동굴이었나? 아닌데? 여기 new 붙어있는 건 뭘까요? 새로운 카드가 생겼다고?
음, 뭐 속성 카드 뭐 뭔 소린지 모르겠네. 이게 튜토리얼 건너뛰면 안 됐었나봐요. 음, 튜토리얼 건너뛰니까 일단 망했고, 뭐 망하고 시작하는 건데 어떻게 밖으로 나가냐고. 밖으로 나가는 메뉴 어디 갔어? 그게 마을이잖아. 응, 월드였고. 찾았습니다. 응, 찾았어요. 이 새끼 뭐 하는 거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<coughs> 어우, 씨, 기침이 나서 녹화를 할 수가 없네.